안녕하세요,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내가 판 차 내가 리뷰한다. 아, 오늘 출고할 차량 잠시 뒤에 보여드릴 텐데, 페이스리프트 하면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오피디님?
비엠더블유가 많이 하고 있지 않나요?
정답입니다. 벤츠나 아우디에 비해서 이 비엠더블유가 진짜 페이스리프트는 기가 막히게 잘한다는 건 제 피셜이긴 하지만 뭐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오늘 출고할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그 인기가 폭발적으로 더 늘어났고, 최소 대기 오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도 감안해야 하는 BMW X3 이십이 M 스포츠 패키지를 출고했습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보이세요? 아니, 차를 이렇게 잘 만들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디자인, 와, 약간 이렇게 각져도 되게 멋있는 스포티한 느낌 알죠? 무슨, 뭔지 알죠? 음, 제가 춤을 좀 잘 못 추지만, 자, 우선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엄청난 변화는 없어요. 왜냐하면 풀 체인지가 엄청난 변화를 거치는 거고, 페이스리프트는 그냥 어원 그대로 약간의 얼굴을 좀 교정한다는 느낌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기존의 틀과 크게 차이는 없지만 와, 보세요. 그냥 아니 에스유브이를 이렇게 멋있게 만드는 브랜드는 진짜 비엠더블유가 유일할 것 같고, 최근 에스유브이를 가장 잘 만드는 브랜드가 뭐다? 바로 비엠더블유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BMW X3 이십이 M 스포츠 패키지는 와, 패밀리카뿐만 아니라 진짜 가성비가 넘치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은 그런 차 중 하나입니다. 에스유브이의 틀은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실용성, 연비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 어우, 저도 지금 사이공아이 그랑쿠페를 샀지만 지금 이 엑스쓰리와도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금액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 결론은 제가 세단을 좋아해서 사이공아이를 선택했지만 다음 차는 어, 가족차를 위해서는 이 엑스쓰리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저도. 자, 보시면 디자인도 진짜 그냥 뭐 깔 게 없습니다. 진짜 깔끔하면서도 매서운 눈빛.
이 범퍼도 이렇게 파츠로 다 삼 단 분할을 해놔서 와, 진짜 강력하고 약간 건담을 보는 듯한 그런 묵직함도 느껴볼 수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레이저 라이트는 포함되지 않았어요. 보시면 일반 adaptive 엘이디 어, 라이트가 들어간 걸로 확인되는데 이 라이트도 굉장히 좋아요. 물론 당연히 레이저 라이트가 훨씬 더 좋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지만 레이저 라이트를 크게 쓸 일이 별로 없거든요, 생각보다. 하지만 이 엘이디 라이트도 전방 오백 미터 정도까지는 충분한 어, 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라서 어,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색상은 카본 블랙 아닙니다. 일반 블랙 사파이어가 적용되었는데 진짜 진한 먹색, 아니 먹색이 아니지, 진한 블랙이 펄 들어가 있으면서 야, 진짜 블랙 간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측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 쓰리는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따라서 이 전고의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하지만 안 팀장의 전고 백칠십삼을 고려한다면 어, 그렇게 낮지도 않은 전고를 가지고 있어서 위아래부터의 길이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그래서 결론은 위에 있는 헤드룸도 생각보다 넉넉하게 구비를 했다라는 게 특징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근데 이 차량 surround view가 없네? 아, 뭐 굳이 이 정도 크기라면 사실 후방 카메라만 있어도 주차를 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지만 뭐 그래도 surround view 정도 하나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벤츠에는 에이엠지 라인 패키지가 있다면 어, 비엠더블유에는 M 스포츠 패키지가 있다. 이 깔쌈한 M 로고와 함께 어, 뭔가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 하지만 뚫려있지 않고 디자인만 설계되어 있다는 점. 그래도 뭐 이런 세세한 디테일들이 저는 굉장히 이 비엠더블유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인 것 같고요. 휠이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약간 거미줄을 쫙쫙 펼친 듯한 십구 인치 휠 들어갔고, 역시나 파란색 캘리퍼로 비엠더블유만의 멋을 확실하게 살려주고 있습니다. 오! 대박! roof rack도 블랙으로 들어가네요. 음.
아.
아, 진짜 엑스 쓰리는 무조건 블랙으로 사야 되겠네. 이 블랙 간지를 저 앞에 있는 크롬만, 진짜 크롬 죽이기만 딱 살짝 해주면 진짜 멀리서 봤을 때 그 약간 엑스 세븐 엠오공아이 Dark Shadow Edition 같은 느낌 좀 받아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저거 안 팀장한테 하시면 뭐 크롬 죽이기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료가 가솔린이기 때문에 따로 요소수를 넣는 부분은 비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요새 기름값이 많이 올라갔으니 어, 디젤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엑스 쓰리는 가솔린과 디젤 두 트림 모두 다 출고 가능하니 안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어, 상황에 맞춰서 좋은 차량 추천도 해드릴 것 같고요. 자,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엑스 쓰리 이십 아이 xDrive. 이 xDrive는 뭔지 아시죠?
사륜구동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벤츠에는 포매틱, 아우디에는 꽈트로. xDrive 상시 사륜구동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비가 와도 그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지만, 사륜구동에 딱 하나 단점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바퀴가 네 개가 동시에 돌아가기 때문에 연비가 조금 줄어들고 또 그로 인해서 타이어 마모도 좀 더 심해진다는 게 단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안전한 게 더 좋다. 좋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짝 보여줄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서비스 엄청 해드렸거든요. 빠바바바바.
와.
제가 사실 촬영하기 전에 오피디랑 같이 좀 이뻐 보이려고 정리도 좀 했어요. 보시면 보스턴백, 골프백. 야, 공간 자체가 되게 넉넉해가지고 골프백 두 세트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걸 어, 여러분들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 엑스 쓰리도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그 실내와 이 트렁크 공간이 한 번에 연결돼 있어요. 그럼 뭐다? 방지턱 넘었을 때 이 짐들이 덜컹하는 소리들이 다 들린다. 하지만 그거를 방지해주는 거. 쏴. 요렇게 어, 짐을 좀 채워주는 듯한 느낌. 위로 인해서 뭐 소음적인 부분은 조금 더 잡아낼 수 있다. 그래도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덜 움직이는 게 확실히 아무래도 좋겠죠. 뭐 요거는 가볍게 요렇게 빼주기만 하면 어, 쉽게 조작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킹모션, 전동 트렁크 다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 쓰리는 이 테일 램프 각져 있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했지? 이제 남자들이 엑스 쓰리에 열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각진 디자인들이, 디테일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요거 진짜 전면부도 이쁘지만 개인적으로 이 후면부가 엑스 쓰리의 멋을 훨씬 더 살려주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머플러도 듀얼로 이렇게 적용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 뻥백이 아니고 찐백이기 때문에, 아, 제가 이따 시동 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생각보다 스포티한 배기음도 어, 이 차량의 묘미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디퓨저 보이시죠? 어, 약간 그래도 이런 디테일을 잘 살려내가지고 아무래도 남성분들에게 그렇게 인기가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엑스 쓰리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엑스 쓰리, 엑스 포, 그리고 삼 시리즈, 사 시리즈 모든 플랫폼이 거의 비슷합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또 사 시리즈 오너잖아요. 여기 이 부분 제 차도 똑같이 생겼습니다. 기어 노브까지 심지어 똑같아요. 어, 하지만 어, 전 개인적으로 이 기어 노브를 크리스탈 기어 노브로 바꿔놨는데 어, 바꾸면 또 그 실내에 대한 느낌 감성이 훨씬 더 좋아지니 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순정 모양 그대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는 뭐 코딩이나 튜닝하는 맛이 있는 브랜드라는 걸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자, 보시면 아, 마이너스 옵션 한 개가 있는데 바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습니다. 꽉 막혔죠, 여기 오피디님.
아,
아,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어, 생각보다 뭐 주행에 대한 방해라기보다는 그 시야성이 되게 좋게 좀 구성되어 있거든요. 왜냐면 무선 애플 카플레이, 뭐 안드로이드 오토 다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다 티맵하고도 연동되면서 실제로 되게 간소화됐고 보기 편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구성되는데, 아, 이건 좀 빠져있는 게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어, 이 커다란 디스플레이 통해서 뭐 지도를 보고 운전할 수 있다는 점이 그나마 위안을 삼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아까 surround view가 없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그 모습을 제가 한번 시동을 켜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살짝 후진 넣어주면, 아, 후방 카메라만 보이죠, 여러분. 그리고 보면 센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around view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 화면의 상황 그리고 전면 화-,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센서들만 조금 감지할 수 있다는 점이 약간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만, 어, 그래도 BMW 자체가 뭐 주차에 대한 느낌을 확실하게 다 표현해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지만, 어, 없는 건 조금 아쉽다, 이런 정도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일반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세단과는 다르게 엑스 쓰리, 엑스 포 둘 다 모두 이 센터 fascia에 대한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 조금 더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어, 좀 설계를 해 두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무선 충전 기능은 빠졌어요. 근데 비엠더블유는 무선 충전 기능 그냥 빠져도 됩니다. 제가 써보니까 충전도 거의 잘 안되고 컵홀더 정도만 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간은, 어, 여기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제가 세단 탔는데 이 정도 공간도 안 나오거든요. 진짜 물티슈 하나 넣으면 꽉 차는데, 그래도 에스유브이다 보니 엑스 쓰리는 어느 정도 괜찮은 공간을 넓게 잘 가졌다. 자, 그리고 여자친구분들 태우실 때 있잖아요. 아, 이거 꿀팁. 요거 수동이긴 한데, 어, 좀 누웠을 때 허, 허벅지까지 받침해 줄 수 있는 허벅지 받침대가 따로 마련돼 있어서 요것도 은근한 편의 사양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핸들은 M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약간 볼록 튀어나왔죠. 이게 M팩과 X라인의 차이예요. 어, 요거, 요게 되게 그립감을 좀 좌지우지하고, 핸들에도, 어, 기본적인 자율주행 버튼이 따로 마련돼 있어서 조작 자체가 되게 편해요.
어,
제가 써보니까. 그리고 앞차 차간거리도 잘 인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차량은 패밀리카나 혹은 혼자 운행하시더라도 되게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제가 뒷좌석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요것도 특징이 있어요. 뭘까요? 문이 전체 다 열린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보시면 일반 에스유브이는 여기서 딱 끊겨서 문이 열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 열려. 밑에까지. 그러니까 사이드 스커트까지 같이 함께 열려서 뭔가 차가 더 커 보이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일체화됐다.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뭐 이런 것도 알고 가면 되게 고객님들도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자, 제가 한번 실내로 타보겠지만, 야, 그렇게 넓진 않네. <laughs> 그래도, 어, 사 시리즈, 삼 시리즈 세단보다는 이 엑스 쓰리, 엑스 포가 훨씬 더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자, 그리고 편의사양 요거 있네.
Sunblind, 뭐 sunshade라고도 하죠. 뭐 수동이긴 하지만 그래도 햇빛 가리개 정도는 어, 있어주면 좋은 게, 혹시나 여기 자녀분들이 타셨을 때 햇빛을 딱 가려서 피부를 보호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공조기, 이 정도는 있어야지. 요새 수입차들도 옵션을 좀 다양하게 넣고 있고, 아, 특히나 비엠더블유가 벤츠보다 좋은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옵션이잖아요. 벤츠 E클래스 아시죠? 온도 조절 없고 그냥 딱 공조기만 있는 거. 근데 엑스쓰리, 엑스포, 뭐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어느 정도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공조기가 있다 보니 쾌적한 실내 공간을 느껴볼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 외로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ISOFIX, 여기 딱 카시트를 실을 수 있는 시트 포지션을 잘 해둔 상황이고요. 여기에도 뭐 따로 컵홀더도 마련되어 있고, 어, 뒷좌석에 대한 옵션은 크게 뭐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이 이쁘면 됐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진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디자인 넘버원, 게다가 인기도 넘버원, 비엠더블유의 효자 모델인 엑스쓰리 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을 만나봤습니다. 어, 정말 실제 대기도 이 블랙 시트를 선택하셔도 삼, 사 개월 이상 걸리고, 현재 모카 시트, 즉 커피 시트로 결정할 경우에는 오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도 봐야 하는 기나긴 기다림을 거칠 수밖에 없는 차량이지만, 리스야놀자 안팀장 찾아주시면 빠른 출고, 엉덩이 가득한 서비스, 그리고 최대 프로모션까지 모두 다 적용시켜드려서 행복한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하나 깜빡했다. 여기 그릴 크롬도 크롬 죽이기를 통해서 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원하시는 분들도 제가 서비스 약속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BMW X3 어떠셨나요? 전 개인적으로 제 차와 진짜 많이 고민을 했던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을 출고하고 보니 정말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실용성, 이쁜 디자인 덕분에 이 엑스쓰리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어쨌든 리스야놀자 안팀장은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인연을 만들고 싶습니다. 문의는 영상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겠고요. 리스와 장기렌트는 어디서 하시면 된다? 리스야 놀자에서.